정확하진 않은 것 같긴.
초콜릿 뭐 사는 게 좋을까?
큰 거.
큰 거? 큰 게 낫나? 고민양은?
아, 필요 없어.
고민양.
쓸데기 없어. 큰 거.
윤경이와 재밌는 초콜릿 만들기.
소령이의 초콜릿 만들기.
<laughs> 근데 나 남자친구 없잖아.
아, 소개시켜줄까? 그 조리과 오빠?
<laughs> 알면서.
<laughs> 오빠.
자, 그러면은 오늘은 그런 소령이 남자친구를 위한 이 우주에서도 저 별도 가질 수 없는 그런 초콜릿을 한번 우리 만들어 가보자, 우리.
좋아, 좋아.
그럴까, 그래? 고고고!
그냥 초콜릿이랑 이 가나 초콜릿이 있는데 뭐가 다르지? 밀크가 마일드네. 근데 이게 분유가 들어갔네. 분유가 들어간 게 더 맛있지 않을까? <laughs> 너무 감사한 거 아니야? 다른 거 피스타치오.
자, 그럼 지금부터
소령이 남자친구를 위한
이 세상 하나밖에 없는 초콜릿을 만들어 갑시다. 아, 왜요? <laughs>
녹인 초콜릿을 어디다 넣어준다고요? 아, 짧게 넣어준다고요? 아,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안 되시고.
닿지 않게 조심해주세요.
정확하진 않은데
소령이 어때?
이거 진해. <laughs> 목구멍까지 달아. 이거 먹어봐. 여기 너무 크게 벌리는 거 아니야? <laughs> 맛있게.
맛있어.
이게 더 맛있겠다, 견과류가.
만들면 뭐하냐?
난 있는데. <laughs> 다시 소개시켜줘.
아니야. 자, 저희가 내일 발렌타인데이를 맞이하여서 저희가 초콜릿을 만들었죠. 이 초콜릿 이름은 파데 초콜릿. 이 초콜릿 이름은?
망디앙 초콜릿.
그렇죠, 그렇죠. 그 다음에 이 파데 초콜릿은 생크림을 이용한 초콜릿으로 좀 더 쫀득한 식감을 얻을 수 있고요. 이 초콜릿은 그리고 저희가 다른 초콜릿과 다르게 약간 바삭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저희가 아몬드를 사용하였습니다. 다들 모두 쫀득하고 <laughs> 바삭한 발렌타인 보내세요. 안녕.